이게 일곱 번째 샷이 됐습니다.
아, 한순간에 엄청난 위기를 맞이하게 된 조아연 선수인데요. 음, 네. 아, 투, 티샷이 두 번 연속 왼쪽 수풀 속으로 사라졌습니다.
네.
네. 트리플 보기 펫. 음흠.
아, 여기서 쿼드러플 보기를 기록하게 됩니다. 아홉 타를 쳤는데요.
음흠.
단숨에 일 언더파로 내려갑니다.
네.
그래도 미소는 잃지 않네요.
그러게요. 김지영의 파펫. 네, 오늘 쓰리 펫 좀 많이 나오고 있는 김지영 선수인데요.
네.